조루, 나는 약물 치료 하나만으로 치료가 가능할까요? 오늘은 여러 가지 조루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로진남성의원 부산점 김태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루 치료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약물 치료, 행동치료, 수술 치료까지 각각의 치료 방법이 어떤 분들께 적합한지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루 치료의 가장 간편한 시작이 약물 치료입니다. 이 약물은 사정을 담당하는 뇌 조절 시스템에 작용해 반응이 너무 빠르게 나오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우리 몸에는 사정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약물은 이 물질의 작용 시간을 늘려서 사정 반응이 천천히 일어나도록 만들어줍니다. 관계 1시간에서 3시간 전에 복용하면 효과를 느끼는 분들이 많고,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꾸준히 복용하면서 나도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뇌에 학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에 따라 처음엔 속이 좀 불편하거나 어지러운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은 적응되면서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는 예전엔 괜찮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빨라졌거나 관계 전에 긴장과 불안이 먼저 올라오는 분들이 가장 먼저 선택하는 치료입니다. 약물이나 수술의 효과를 평생 내 것으로 만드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사정 직전의 흥분 상태에서 자극을 잠시 멈췄다 다시 시작하는 stop and start 훈련이 핵심입니다. 이를 통해서 뇌와 신경계가 강한 자극에도 쉽게 터지지 않도록 내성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우리 몸이 적응해야 하므로 최소 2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해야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전혀 없는 가장 안전한 치료법이지만 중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행동치료는 약이나 시술 효과가 오래가지 않거나 언젠가는 약 없이 조절하고 싶다는 분들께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경 자체가 남들보다 예민한 과민성 조루인 경우 말 그대로 감각에 물리적인 브레이크를 하나 더 걸어주는 개념입니다. 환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배부신경 차단술입니다. 감각이 전달되는 고속도로 차선을 줄이는 원리입니다. 귀두로 가는 큰 신경 일부를 정밀하게 차단해서 뇌로 가는 자극의 양을 물리적으로 줄여줍니다. 둘째, 귀두 소대 신경 차단술입니다. 귀두 위쪽이나 아래쪽에 가장 예민한 급소 부위 신경만 콕 집어서 해결하는 맞춤형 수술입니다. 셋째, 비절제 PRF 고주파 시술입니다. 칼을 대지 않고 고주파 에너지로 신경의 전도 속도를 안정시키는 방식입니다. 전등 밝기를 낮추는 조절기처럼 예민함만 쏙 낮춰주며 회복이 비교적 빠른 편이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술이나 시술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치료는 아니고 검사에서 감각 과민이 확인된 경우에만 신중하게 선택하는 치료입니다. 실제로 확대 수술을 하는 분들 중에 조루 치료를 같이 상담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음경에 대체 진피를 이식하면 이 진피가 예민한 신경층 전체를 넓고 두껍게 덮어주는 물리적 방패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얇은 비닐 장갑을 끼고 있다가 두꺼운 가죽 장갑을 끼는 것과 비슷합니다. 외부 자극을 진피층이 한번 걸러주기 때문에 사정시간이 훨씬 여유로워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진피가 내 살처럼 단단히 붙는 생착 기간이 필수입니다. 수술 후 일상생활은 바로 가능하지만 완벽한 결과와 안전을 위해 성관계는 4주 후부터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확대 수술과 조루 치료를 같이 할지는 회복과 만족도가 더 좋은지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오늘은 조루 치료 방법별 특징과 본인에게 맞는 치료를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조루 치료는 한 가지 방법만으로 결정되기보다 개인의 상태에 맞춘 접근이 가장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로진남성의원 부산점 김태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